훈아, 얘 탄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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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터진다.
가스 탄내가 아니고 가스다.
가스 샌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룰은 13분입니다. 국물 포함해서. 훈이 친동생이에요. 탄내난다. 국물까지 다 먹어야 돼요. 국물 더 넣어야 돼, 이거. 오바야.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거는.
야, 불 안 들어온대. 야, 불 안 들어온다. 잠깐만. 야, 터진다. 있어봐. 내가 멀리 가야겠다. 잠깐만, 훈아. 야, 사장님. 야, 사장님. 아우, 되네. 아, 쫄아라.
들어오네? 들어오네.
<coughs> 야, 저 놀래키지 말라고. 자, 전부라면 비슷한 느낌으로 갈 겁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박아주시고요. 처음 오신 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세요. 솔직히 여러분들도 쫄았잖아요. 예, 터져가지고 레전드 되길 바라죠. 그럼 만약에 터져가지고 네 와꾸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 어떡할 거야? 자, 일단 맛있게 끓여줄게.
아,
어때? 다시마 먼저 담가.
일단 다시마부터 다 넣어라.
그렇지.
미리 넣어야 된다, 다시마.
그렇지. 후레이크 다 넣어야 한다.
그리고 다시마 안 먹으니까 아, 나 후레이크 못 먹는다.
후레이크 다 넣어야 한다.
토한다, 먹다가.
<laughs>
후레이크 못 먹는다. 한 개만 넣으면 된다, 후레이크. 난 몇 개를 넣 끓이든 그거 한 개만 넣어요, 후레이크.
사람들 잘 보여야지.
후레이크 진짜 나 저 못 먹어요.
국물 다 먹어야 돼.
토해요.
야, 후레이크를 왜 못 먹냐?
아, 후레이크 진짜 못 먹겠더라.
개어이없네. 개구리 라면 매운맛 아니면 안 쳐준 개구리 라면이라니 <laughs> 너구리인데요.
너구리예요.
무슨 개구리입니까, 사장님? 자, 라면 2개. 이거 담갔나?
응. 5개. 어, 맞네.
자, 후레이크 가면 하나 미리 넣자. 이 라면 줘, 내한테. 라면, 아, 이쪽에 놔두자. 이 주작이 없어야 되거든. 물이 너무 적다고 물 더 넣을 거야.
물 제가 알아서 할게요.
물 당연히. 아, 국물이 포함인데 네가 알아서 하면 안 돼. 자, 시간 먼저 맞춰놓겠습니다. 10 몇 분이고 오나?
응?
13분이지. 그러면은 조금 식는 기간에서 15분 줬다. 어때? 시간 지나고 먹어야 된다.
나이스
이거 뿌릴게. 자, 끓여가지고 이제 준비합니다. 여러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아, 우리 또 세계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훈이 삭발했어요. 열혈 미션. 그러면은 국물 일단 먼저 끓이고, 이 뜨거운 물이지.
끓였습니다. 어, 뜨거운 물이라서 끓여야 돼, 한번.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
2리터를 어?
물이 작으면은 지금 계속 졸을 거라서.
오, 우리 영원님께서 3개? 2개?
3개, 2개?
3리터? 일반인이 라면 5개 먹는 게 쉬운 게 아님. 그지, 쉽진 않죠.
어, 여기 한 개 더 있다. 아싸, 게이드.
오! 우와, 다마넥이란다. 다시다 2개 게이드? 자, 우리 영원님께서 3개, 2개 물 더 넣을 거예요. 요 물 넣으려고 있는 거야, 이거. 좀 담그고 넣고 담그고 넣고 이래야 하려고, 담그려고. 자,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국물은 이거 스프는 언제 넣어줄까? 지금 넣어야지 물 우리는 거 아이가?
어.
아이가.
응.
니 스타일대로 하나.
어, 맛있어야지.
와, 이 새끼 아직 방송하네. 4년 전에 본 것 같은데. 예, 벽에 똥칠할 때까지 방송하려고. 이제 납골당 들어갈 때도 방송 키고 들어가려고.
그래.
아, 열심히 해야죠, 여러분들.
면 진짜 면발 두꺼운 거.
요새 또 아프리카가 레벨이 너무 높아져서 더 열심히 해야 돼, 이거. 안 그러면은 진짜 죽어. 스프도 당연히 5개 넣어야지. 그거는 맞다, 이거.
스프는 5개 넣지 당연히.
그래. 안 그러면은 진짜 저 돈 안 줍니다. 먹튀합니다. 여기서 조금이라도 사기치면 저 돈 안 줘도 됩니까? 인정?
계란 안 넣어야겠다. 원래 원래 없는 거니까.
어? 콩나물 사옵니까? 전부라면 만듭니까?
여기서 이 상태에서 바로 면부터 이렇게 다 넣어. 그냥 면이 녹잖아. 녹으면서 얘들이 풀어지잖아. 풀어지면은 양이 작아지잖아.
아, 그렇지.
맞지?
가면.
그럼 5개가 충분히 다 된다고. 이렇게 해갖고 밑에 애들부터 이렇게 빨리 녹여줘.
일단 3개 먼저 하고.
얘들 뜨거운 물에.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세요. 주작 안 합니다, 여러분들. 자, 하지를 조금 탁탁 어둡게 탁탁 사라바야 해주고 잘 보이게끔. 훈이 성공할 수 있어. 그리고 이게 뭐 걸렸을 때 안 걸렸을 때랑 느낌이 다르지, 맞아 아니야?
뭐
뭐 상금이 걸렸을 때 안 걸렸을 때 달라 안 달라?
솔직히 그런 거 안 걸리면은 그냥 대충 예쁘지.
그러면 이제 사기꾼으로 소리 듣잖아, 맞지?
응, 주장 나오겠지.
냄비가 좀 작아요.
막 이렇게 또 이제 4개 들어갔지 벌써? 이런 식으로 밑에 애들이 하니까.
오! 근데 물 더 넣어야 돼. 안 그러면 사기야.
왜? 그거는 물이 안 부족한데 더 넣으면 안 돼.
야, 전부라면에 물이 그, 야!
맛이 없어지지. 20분인데 이거 실패 안 보이다.
만만해, 내가! 지금 20만원이 만만하냐고!
이건 이거는
야, 너 20만원 벌 수 있어? 나 20만원 벌려면 24시간 방송해야 돼. 형님들, 국물 조금 먹으려는 설계임. 솔직히 뭐라 하죠, 이거? 아니, 혼자, 훈이 혼자서. 아예 들어가긴 해. 얘 국물 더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20만원이 만만한 생각 안 해. 나 24시간 생방해야 되는데.
아니야. 만만한 게 아니고
야, 국물 솔직히 좀 더 넣자. 이거 오바다. 와. 이거 솔직히 면밖에 없다. 인정합니까?
밑에 국물 안 보이나? 아까 물 그대로다.
안 보인다. 이거 어차피 끓이면 쫄아든다. 봐봐. 설계 지렸다. 물 더 넣어야죠. 이건 솔직히 에바. 20대 차라리 쳐 때려라.
됐.
와, 그렇지.
문제 없다.
요거지. 야, 스프 넣어야 된다, 이제 훈아. 안 가면 생라면 먹기 인정.
아니. 이거 다시마 때문에 비려서 토한다. 됐다. 스프 넣어라.
형님들 물 조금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들, 이 기름이 왜 가스가 약하노?
가스 없어. 저기서 끓여야 될 것 같아.
아니다, 요서 해야 된다. 장난 아니야.
가스 없는데 어떡하는데 전자레인지로 옮기나?
아이, 주작이다. 안 된다. 가스 있다, 아이가. 생라면 존나 맛없겠다. 생라면 형님들 30분 줘도 못합니다. 예.
생라면 30분 해야 되나?
아니?
국물까지.
아니, 안 된다, 안 된다.
자, 스프 다 들어갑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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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이거 안 되나요? 가나요? 카운터 했는데. 카운터만 했잖아요. 예. 그리고 이게 매운 게 아니라서 솔직히 껌이다, 여러분. 나도 솔직히 13분에 누가 20만원 준다 하면은 거짓말 안 하고 바로 합니다.
김치도 먹을까?
김치 니 먹고 싶으면 먹어도 되지.
아, 안 먹는다, 김치.
내가 끓여줄게. 나온다. 손대지 마라.
아니, 이건 내가 해야지, 저시는 거랑. 그래, 맛이 다른데, 라면에.
아, 맞나? 내가 한 맛 없나?
응.
대박이네.
형님들 계란 넣을까요? 계란 넣지 말까요?
계란 넣어라. 아따 좀 맛있게 물어. 여러분 쓰레기 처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라면 봉다리에다가 요걸 다 잡아 넣습니다. 훈아 봉다리 또 어딨는데? 라면 봉다리 밑에 내려놨나?
다 밑에 내려왔다.
갖고 온나?
형님들 계란 넣을까요?
야, 후레이크 한 개 넣는데 계란도 안 넣나? 와, 맛 없어 보인다니. 그래 봐봐라. 김치도 살짝 넣어서 김치까지 다 먹게. 오케이 콜?
아니.
알았어.
계란 넣어요?
야, 막상 넣으니까 양은 많네.
그러니까 양 많다니까. 계란.
훈이 여유 보는 거 계란 넣자. 솔비.
계란? 너구리 계란 안 해.
너구리는 계란 아니래.
아, 그럼 안 넣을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사사삭 해줘야지 면이 이게 이렇게 살살 살포시 여자친구 다루듯이 지그시 해야 돼. 시계 타다닥 하면 안 돼. 그리고 이거 물이 좀 줄으면은 물 더 넣어야 되는 거 아이가?
장난치나. 국물 봐라. 지금 국물 안, 뭐 국물이 쫄아. 장난치나. 안 쫄았어.
형님들 국물이 쫄았는데요.
뭘 쫄아. 안 쫄았습니다.
물 더 넣으면 안 됩니까 이거?
지금 더 넣을 수도 없어. 파스가 없어.
나 너구리 계란 넣어서 못 봤습니다.
나 원래 너구리에 계란 넣어서 먹는데.
<coughs> 그지?
이거 국물 조금만 먹어볼게. 맛만. 어떤 맛인지.
국물 간을 한번 봐봐. 봐봐, 라면 5개 13분 너무 길대. 곰돌이 형 안녕하세요. 어떤데?
계란 넣어야겠다.
왜? 짬다.
아니, 안 짭다.
솔직하게 말해. 앉아봐.
먹어봐라.
내가 맛을 볼게. 국물이 만약에 짜면은 더 넣어야 돼.
그래, 안 짭다.
이 쫀단 말이야.
계란 넣으면 더 맛있어. 지금 맛봐라. 여기서 계란 들어간다 쳐봐라.
존나 짭다. 먹어봐. 솔직히 양심껏. 솔직히 국물 늘까봐 두려워하는 거 말고 솔직히 존나 짭다. 내가 짭다 하면 노답이다, 여러분.
안 짠데?
와, 도전자 사기 클래스 보소? 와, 나는 짜본데?
움직이지 마봐. 계란 껍질 들어갈 수도 있다.
알았다. 그래, 13분 안에 왜 먹어? 그냥 먹지 이러는데, 오나? 야야, 키보드에 국물 튄다. 야야야, 야, 흘리마. 아, 뜨거라, 씨부라마.
놔봐봐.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형 믿어라.
이제 카운터 돌리라.
카운터 돌리라고?
어.
이거 13분 그냥 먹을 것 같은데, 형님들.
열기 올라온 거 안 보이나?
어? 자, 형님들 일단 돌릴게요. 이거 13분 남으면 바로 가야 된다. 여러분, 원래 파이터는 좀 무모한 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젓가락.
자, 여러분들 13분 되면 바로 먹습니다.
간다.
야, 이거 국물 없는 라면찜이라는데? 부금은 신나는 걸로.
국물 솔직히 진짜 많아요.
부금은 풍선.
국물 진짜 많아요.
부금은 풍선. 물이 작다는데?
형님 여기도 물을 더 못 넣어요. 왜 그러세요?
좀 더 넣자.
아, 못.
상남자 아이가?
10분 충분하다는데? 제발 식지 마라.
미리 덜기 클래스 있나?
아니, 없어.
아, 딱 시작하면
시간대까지 불 켜놔야 돼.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 시간, 아니, 시간 13분 가만있어라.
뭐 시간 준 다음에 아까는 거짓말이었나?
놔두라. 국물 줄어들었다?
뭘 줄어들어?
조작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형님들 솔직하게 이거 국물 있잖아요. 국물 줄여주잖아, 내가. 어때? 맞아, 아니야? 솔직히 지금 줄여주고 있지.
불 켜놨어요.
13분 되면 먹어야 된다. 10분은 3살도 먹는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솔직히 한 30초 전에 불 끄게 해도 30초 전에.
응? 알았다. 30초 전에. 그럼 그 전까지 힘껏 해야지.
응.
뜨거워서 절대.
야, 저 진짜 뜨거워요.
자, 형님들, 모바일분 우측 상단 따봉 한 번씩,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물은 먹을 수 있지.
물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게스트 여자 아니고 스님인데요, 스님.
자, 불 꺼라 이제.
오케이, 알았어. 자, 준비됐나?
아, 면 존나 불었다.
자, 13분입니다. 13분. 자, 13분 되면 바로 스타트 합니다.
와, 면 봐라. 너무 많다.
훈아 할 수 있다.
간다.
자. 부금은 여러분, daddy부터 스타트 합시다. 가자, 가자잉. 자, 국물까지 포함이에요.
14분 되면 시작한다.
상금 20만원.
처음엔.
자, 덜어먹기 가능. 자, 물도 미리 준비합니다. 물. 아, 제가 줘야죠. 자, 훈이 선수 일단 덜기 스킬 나왔고요. 김치는 지가 안 먹는데요. 자, 면 땅바닥에 흘리면 빰바닥이 맞습니다. 오케이, 더는 시간 일단 15초 뺐고 게이드.
<laughs> 아이고, 심하다. 입에 못 넣겠다. 아!
부금 가자. <coughs> 자, 식고 있다. 10분이면 라면 다 식는다 생각해야 된다. 좆됐다. 회전 회오리 나왔고요.
이게 막 안 나죠?
아, 또 탄다.
자, 형님들 아직 끝까지 몰라. 이게 라면이 갑자기 식어서 훈이가 개빨리 먹을 수도 있거든. 아직 11분이란 시간 남았습니다. 일단 우리 형님들 모바일분 노출 상단 따봉 한 번씩 추천해주시고, 내일 만약에 내일 제가 똑같이 도전하겠습니다. 똑같은 시간으로 똑같은 상금으로. 네, 저도 똑같이 도전하겠습니다. 아, 뜨거라. 면상에 저한테 국물 날리지 마세요. 빰치기 전에. 근데 이게 좀 뜨겁긴 하다 진짜. 내가 그릇 갖고 와서 더 시켜줄까? 인정하라.
안 된다.
아, 그런 거 없나?
없다.
그릇 내 더 시켜줄까?
그런 거 없다. 무조건 그릇 하나다. 형도 내일 해야 되니까.
와.
면 다 끝내면 못 먹어요.
야, 이래 보면 갑자기 야, 면 다 꺼내면 별로 없는데. 내일 저도 똑같이 도전하겠습니다. 상금 똑같이.
조금씩이라 계속 먹어야겠다.
근데 여러분 쉽게 생각해봐. 면 다 꺼낸 다음에 내가 봤을 때 한 5분 식힌다 치고 맞지? 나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게 낫지 않냐 얘들아? 맞지? 한 5분 다 식히고 5분이면 식겠지. 존나 불어가지고. 그 다음에 게 빨아먹고 국물 5분 식히고 게 빨아먹고. 아, 좆됐다. 팁 줬다. 타임 잠깐만.
아, 졸라 뜨겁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이거. 야, 잠깐만 얘들아. 아씨.
아, 뜨거워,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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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흘리면 주자!
아!
흘리면 주자! 흘리면 주자! 경찰서 갑니다.
아! 이거 7분에 먹는다, 7분에.
네, 안 좋은데 이거 얘들아. 내가 괜히 가르쳐줬네. 내일 저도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한다고 했죠 아까? 너구리 5개. <laughs> 연기 존나 나는데? 야, 연기 씨발 존나 나는데.
졸라 뜨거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문 열어도.
장난 아니야 지금. 문 열면 시청자분들 밖에 차 소리 나고 시끄러워 하신다고.
한 번만 열어줘.
<laughs> 와우, 트름 형님들, 우리 모바일분도 우측 상단 따봉 추천 한 번씩 박아줍시다 형님들. 우리 지금 시청자가 약 1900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아, 진짜 졸라 뜨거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와, 나는 이거, 아, 내가 괜히 가르쳐줬다. 좆됐다. 아, 빙시 같다. 가르쳐줬다. 이거 아니다 진짜 이거. 아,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laughs> 저도 내일 똑같이 도전합니다 여러분. 저도 똑같이 도전합니다. 저도 똑같은 상금입니다. 그래, 훈이 감기 걸리면 안 돼서.
그리고 여러분들 즐겨찾기 꼭 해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조만간에 무모한 도전이라고 몽키의 무모한 도전이라고 만든 다음에 상금 걸고 할 겁니다. 아시겠죠?
아!
돈은 안 되니까 문화상품권을 할 거고, 이제 뭐 치킨 신메뉴가 나왔다, 뭐 매운 게 나왔다, 응? 뭐 그런 거 있잖아. 두 개 중에 하나 할 거예요. 훈이랑 붙을 시청자를 모은다. 내나 훈이나. 그런 걸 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아예 그냥 시청자만 하던가 이렇게. 김치 훈이가 안 먹는데. 저도 7분밖에 안 남았네. 국물 제발 개 뜨거워라. 제 농담 진짜. 국물 제발 개 뜨거워라 진짜 제발. 아, 제발 진짜 개 뜨거워. 자, 음악 틀게요. 음악 브금. 아니야 얘들아, 7분이면 충분하다. 국물까지. 모른다 이거. 찬물 넣으면 반칙이지. 그럼 비빔면으로 했겠지 애초에 얘들아. 찬물은 없습니다 형님들. 내일 똑같이 갑니다. 몽키도 똑같이 도전 갑니다. 국물에 김 지금 폴폴 올라오고 있어. 혹시 국물을 불 켜도 됩니까?
아!
근데 이게 13분이면은 형님들 이 정도면 약간 전보라면이랑 좀 비슷한 거 아닙니까? 아닌가? 전보라면이랑 비슷한 거 아닌가? 전보보다 좀 많이 작나? 아, 국물이 나 지금 안 뜨거운데 냄비는? 냄비는 별로 안 뜨거운데 여러분. 전보라면 7개라고? 4개라던데 4개 아니야? 아, 전보는 7개. 아, 국물을 불 켜서 졸여라고? <laughs> 안 돼 여러분. 이제 더 키면 안 돼. 룰이 있습니다 나름. 국물 다 먹어야 되고 시간 안에 다 해야 됩니다. 오케이? 야, 면 다 먹었네. 와, 이러다가 전보 도전하면 되지. 왜?
물.
아, 물 뭐?
물 좀.
아, 물 달라고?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물 드릴게요. 예.
아!
근데 소름 돋는 거 여러분, 일단 면 5개는 처먹었다는 거야. 그게 더 소름 돋는다.
아씨!
형님들 소름 돋는 게, 아니 형님들 소름 돋는 게 일단 면 5개 다 처먹었다는 거야.
아, 졸라 뜨겁다!
아니 일단 면 5개 다 처먹었다는 게 좀 극혐이야 얘들아.
<laughs> 근데 이거 빨리 모가지 <laughs> 제발 5분 제발 진짜. 제발 일단 면 5개 처먹었다는 것도 소름이네. 자, 형님들 모바일분들 우측 상단 훈이를 응원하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 박아주세요, 여러분들. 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공짜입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근데 아직 끝까지 몰라. 끝까지 몰라, 얘들아. 끝까지 몰라, 진짜. 여러분, 그리고 내일 제가 할 때 좀 말해주세요. 팁을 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러분 알겠죠? 우리 군 통감자님께서 중계방에서 소중한 별풍선 팬가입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열심히 방송할게요. 페가수스님도 한 개 또 팬클럽 가입 소중한 별풍선 정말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 좋됐습니다. 이중 스킬 나왔습니다. 한 손에 그릇 들고, 한 손에 그릇 들고, 한 손에 국자 들고. 뒤졌다. 내일 똑같이 간다. 아이, 냄비에 찬물 부으면 솔직히 오바지, 여러분들. 예. 아이, 그건 오바지, 얘들아. 아, 우리 시청자분들 되게 많이 봐주시네요. 내일 몽키도 똑같이 도전합니다. 본방 컴퓨터 218, 모바일 1000명에 중계방도 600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땀 왜 이렇게 흘리냐. 나도 내일 간다. 나도 내일 간다, 진짜.
아, 뜨거워!
아직도 김나요, 여러분? 자, 저도 여러분 내일 도전할 때 똑같은 조건입니다. 예. 저도 내일 도전합니다. 근데 3분이 왜 모른다. 국물 마시는 거. 진짜 모른다. 우리 찡금님 한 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좀 약간 전보랑 어느 정도 좀 비슷한 느낌은 있어.
아, 밑에 면 있어. 아, 보니까 면 있다, 밑에. 면 남아있다, 조금.
자, 남은 시간이 2분 27초. 자, 여러분들 응원 한 번씩 합시다. 응원. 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 박아주세요. 예, 모바일분도 우측 상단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아, 땀 봐라, 진짜다.
근데 시키는 건 안 돼. 시키는 건 안 돼. 아니, 미친놈 아이가 트름을 왜 저기다 주냐. 트름을. <laughs> 아, 존나 웃기네. 훈이 남자예요, 남자. 훈이 뭔 여자야. 잠깐만, 어느 정도 뜨거운지 한번 봐야겠다, 내가 일단. 잠깐만, 내일 내 해야 되니까. 여러분, 뜨거워요. 예. 이 정도면은 이렇게 먹는 건 괜찮은데 확 넣으면 이거 목 뜨거워.
아, 안 해. 아, 아, 아,
소련입니까?
아, 됐어.
소련. 자, 형님들, 내일은 몽키가 똑같이 똑같은 라면과 똑같은 그릇과 똑같은 국물로 조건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 나 거짓말이 아니고 땀 보여드릴게요. 와.
아, 가까이 와봐.
아,
진짜 이거 근데 이빨이 아니고 형님들이 봐야 돼요. 진짜 이거 잠깐만 내가 캠을 확대시켜줄게. 가만히 있어봐. 여러분 진짜 인증하겠습니다. 이게 형님들이 생각할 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자,
와, 땀 봐.
안 보이네 왜? 보이네.
자, 밑에 고인 거 봐.
이 진짜 땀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고 근데 진짜 이게 진짜 그거 해요. 예. 지금은 라면이 없어.
이봐. 수건 젖는 거 봐.
그렇게 흰색은 잘 안 보여. 예, 일단은 면 5개는 다 먹었는데 국물이 좀 남았네요. 오케이. 그럼 훈아, 나도 내일 똑같은 조건으로 이게 똑같이 간다. 어?
어,
라면 5개 플러스 국물까지 다 먹으면 똑같이 상금 20만원.
어?
오케이. 맞잖아.
어.
납장부리. 오케이. 자, 녹화 종료.